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수미예요. 내 할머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BTS의 정국님 관상을 볼 차례예요. 정국님 관상의 좋은 부분을 말씀드리겠어요. 그 부분들은 눈과 눈썹 그리고 입입니다. 정국님 관상의 낮은 기운 부분은 없으세요. 외모로 보면 핸섬이세요. 그러나 관상으로 보면 더욱더 잘생기셨어요. 아주 좋은 관상을 가지셨어요. 정국님의 성격을 말하겠어요. 적극적이시고 강하시고 명함 없는 성격으로 나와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너무 많이 보여요. 무슨 일이든 진지하게 실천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무슨 일 해도 다 성공을 할 관상으로 나와요. 정국님은 뭘 하시든 모든 것이 꿈으로 변합니다. 할머니, 정국님의 솔로로 활동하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 수미야. 정국 씨가 솔로 활동을 하면 계속해서 성공적일 거예요. 세월이 흐를수록 정국 씨의 성공은 더욱더 커질 것이에요.
이 영상에 좋아요 하고 구독 꼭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인스타그램에 가서 꼭 보세요. 사랑해요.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